일 분 더 드리세요.
그 뒤에 사 년 동안 오십 퍼센트 늘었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늘어난 건 아닙니다. 비율상으로.
어, 예, 의원님 제, 잘 알겠는데요. 근데 실제로 이제 그 현장의 얘기를 들어보면 갑자기 이제 예산이 어, 확 늘어나 가지고 그거를 이렇게 어, 시- 심지어 이렇게 좀 매니지하기도 좀 어려울 정도가 됐고, 그래서 이제 실제로 예, 많이 좀
예. 추가 질의를 하겠습니다마는 제가 이걸 지적하려는 건 아니고 요렇게 해서 갑자기 깎였잖아요.
예,
현장에서 어떤 소리가 나오는지 점검을 해보셨나요?
어, 뭐 현장하고 저, 네, 네, 그렇게 하십시오.
그, 그거는 추가 질의 때 하겠습니다.
예.
그 이십육 분 남았어요, 위원님. 아, 이십, 이십 초 남았습니다. 네.
아이고.
말씀해 주세요.
어, 예, 현장 어, 현장 간담회를 많이 했고요.
어떤 점검을 하셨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현장과 소통을 해서 어떤 이제 어, 계속 뭐 과제를 하거나 아니면은 뭐 아주 그 불가피한 경우에는 이제 과제를 그 종료할 때 뭔가 문제가 없게, 없게 하고 종료함으로 해서 다음 과제를 할 수 있는 또 기회들 드리고, 예, 그런 식으로 이제 좀 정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현장의 민원이나 이런 것들이 다 해소가 됐습니까? 지금 언론상으로 보면 상당히 많은 연구 인력들이 심지어 해외까지 빠져나가고 있다고 하는데 이런 것들이 어떻게 돼가고 있는지 점검을 하고 계시냐는 거예요. 간담회를 통해서가 아니고 실제로 통계적으로 분석을 하거나 평가를 한번 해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뭐 최대한 저희 그 직원도 그러고 저희 뭐 장차관도 그러고 현장에서 많이 이제 소통을 했고요.
아, 저기요, 장관님.
그런 문제를 네.
왜 같은 답변을 반복하십니까? 내용이 없잖아요, 내용이. 여기 와서 그런 말씀하러 오셨습니까? 개선된 게 뭡니까? 해외 인력 빠져나가는데 몇 명이 빠져나갔는데 우리가 이렇게 걱정하고 이건 이렇게 막겠다. 지금 이런 얘기 듣고 싶으신 거잖아요. 현장과 소통했다, 들었다. 그래서요. 아, 정말 너무하십니다.
에, 이- 예, 위원장님.
제가 답답해서 그 말을 듣고 있을 수가 없습니다.
예, 위원장님. 그,
정말 우리 위원님들이 인내심으로 참고 계시는 겁니다. 그만하시고요. 그리고 어떻게 알앤디 예산 깎은 일도 없는데 깎은 일이 있다고 답변하는 그 정서적 동기는 뭡니까 도대체?
아, 제가 그걸 착각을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런 착각을 합니까? 연구자라면서요. 이게 대통령이 말한 카르텔 때문에 시작된 거 아닙니까?
아, 대통령께서는 예, 카르텔이라고 말씀을 하지 않았습니다.
답변하라고 한 거 아닙니다. 여기 대통령 옹호하러 나왔습니까? 지금 연구자 한 명을 키우는데 얼마나 많은 부모의 희생과 노력과 당사자의 인내가 필요해서 키웠는데 그런 사람들이 해외로 빠져나가고 있는데 지금 대통령 옹호만 하고 있습니까? 대통령 옹호하러 나오셨어요? 정말 듣고 있으니까 답답해서 제가 이런데 국민들은 얼마나 답답하시겠습니까? 다음 질의 이어가겠습니다.